제가 이 영화를 보고 나서 가장 놀란 점이 있습니다. 브루탈리스트는 실화가 아닙니다. 완전한 픽션입니다. 나치를 피해 아내와 헤어진 채 미국으로 이주한 헝가리계 유태인 건축가 라즐로 토스. 그곳에서 건축에 관심이 많은 부호 밴 뷰런의 의뢰를 받게 되고 이후 몇십 년에 걸쳐 일어나는 일들을 다룬 영화인데요. 리얼한 촬영과 미술, 특히 건축물들의 디테일 때문에 당연히 실재하는 건축물이라 생각했고 당연히 실존했던 건축가의 이야기라 생각했죠. 그런데 영화를 보고 나서 라즐로를 검색해보니 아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뜬금없이 미켈란젤로의 피에타 조각상에 망치 테러를 한 미치광이 기사가 나오는데 그의 이름이 바로 라즐로 토스. 똑같은 헝가리 출신의 청년이었습니다. 왜 주인공의 이름을 미치광이에게서 따왔는지에 대한 인터뷰는 찾지 못했습니다. 대신 감독 브레이디 코베가 실제로 헝가리계 유대인이며 삼촌과 할아버지가 건축계에서 일한 것에 영감을 받았다는 것만 확인했는데요. 실화가 아니라는 점이 왜 중요할까요? 바로 영화의 처음부터 끝까지 의도를 가지고 설계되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영화에서 가려지고 생략된 모호한 부분들도 현실적인 고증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비운 것이죠. 브루탈리스트는 세 시간 삼십 분이 넘는 러닝타임을 자랑하는, 심지어 중간에 인터미션까지 있는 장대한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의외로 비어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감독은 영화가 역사를 느끼기에 가장 좋은 매체라고 생각하며 선형적인 일대기처럼 그려지는 기존의 시대극들이 별로였고 자기적인 인과관계를 통해 해석하는 것도 싫다고 말하는데요. 그래서인지 브루탈리스트는 굉장히 느슨한 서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사 등으로 인물의 감정과 사정을 일일이 설명하지 않고 때때로 시간대를 건너뛰면서 그 사이의 일들을 관객의 상상에 맡기는데요. 그래서 인물들의 상태나 관계를 눈치로 파악해야 하는 경우가 많고 답답하고 불편한 분위기 속에서 길게 이어지는 대화씬들이 이어지며 갑자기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컷이 삽입되어서 몽환적인 분위기를 풍기기도 합니다. 그럼 왜 이런 불편한 공백을 계속 만들어낼까요? 어차피 픽션이라면 더 극적인 사건과 대사들을 밀도 높게 배치할 수 있을 텐데요. 제가 생각한 그 이유는 이 영화가 사실상 하나의 브루탈리즘 건축물이기 때문입니다. 브루탈리즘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칠십 년까지 유행했던 노출 콘크리트를 통해 기하학적인 실용성을 강조한 미래지향적 건축 사조였는데요. 영화에 등장하는 라슬로의 건물도 이 사조의 특징을 잘 드러냅니다. 시간이 흘러도 불변하고 싶은 의지가 담긴 웅장한 콘크리트 외관, 그에 비해 비어있다 싶을 정도의 광활한 내부가 특징인데요. 이는 영화의 엄청난 러닝타임과 웅장한 촬영, 그에 비해 차분하고 모호한 연기, 편집의 대비와 유사하게 느껴집니다. 마치 안도 다다오의 빛의 교회를 연상케 하는 파인 홈을 통해 빛의 십자가를 연출하는 장면은 여백의 미로 관계와 내면을 묘사하는 영화 자체와 닮아있죠. 또한 뼈대까지 노출하며 건축 자재를 숨기지 않고 드러내는 브루탈리즘처럼 마약 등에 빠져있는 라즐로의 어두운 내면을 빠짐없이 보여주는 영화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렇게 철저하게 브루탈리즘 형식으로 영화를 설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무엇을 위해 이토록 의도적인 픽션을 만든 것일까요? 이 영화의 메인 포스터는 뒤집어진 자유의 여신상입니다. 거대한 자유의 여신상은 유럽에서 건너온 이민자들이 가장 먼저 마주하는 미국이자 꿈과 희망, 아메리칸 드림의 상징이었고 이 시기를 다룬 많은 영화에서도 그렇게 묘사되는데요. 뒤집어진 자유의 여신상은 시작부터 아메리칸 드림이 왜곡된 불길한 느낌을 줍니다. 실제로 라즐로가 자유의 여신상을 발견하고 외친 환호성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영화 내내 인생은 그의 기대를 배반하며 순탄하지 않게 흘러갑니다. 마치 거꾸로 된 자유의 여신상처럼 말이죠. 하지만 라즐로는 이 때문에 더 건축에 집착합니다. 그는 자신의 건물이 다뉴브강의 침식을 이겨낼 수 있다고 자랑스럽게 말하곤 하는데, 즉 비바람이 몰아쳐도 수백 년이 넘는 시간이 흘러도 고고히 서 있는 건축물이 자신의 고통스럽고 나약한 일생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통 속에서도 오랜 세월에 걸쳐 자신의 작품을 조금씩 완성해 나가며 예상치 못한 묘한 엔딩을 향해 흘러가는데, 이는 마치 브루탈리즘을 형상화한 듯한 삶이죠. 또 다른 재미있는 점은 주연 배우 에이드리언 브로디의 전작 피아니스트에선 똑같은 시기와 비슷한 배경의 인물 슈필만을 통해 전쟁의 폐해를 그려냈는데, 브루탈리스트의 라즐로는 전쟁의 트라우마를 일절 언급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는 과거와의 단절, 새로운 형식을 추구한 브루탈리즘의 정신과도 닮아있지 않나 싶네요. 즉 브루탈리스트는 인물, 건물, 영화가 모두 같은 브루탈리즘 형식을 띠면서 같은 주제를 메아리처럼 공명하는 신선한 형식의 작품인 것입니다. 웅장한 촬영과 강렬한 음악, 그러면서도 숭고한 미니멀리즘 연출. 거대한 스크린에서 보면 마치 하나의 건축물에 들어간 듯한 경험을 제공하는 브루탈리스트, 꼭 극장에서 보시길 추천드리는데요. 저는 예전부터 영화와 건축이 매우 닮아있다고 느껴졌습니다. 둘 다 예술과 상업성을 모두 갖춘 분야이고 엄청난 시간과 돈이 들어갑니다. 즉 혼자서 자신만을 위해 만들기 쉽지 않고 다른 사람의 자본과 도움을 얻어 협력해야만 하는 작업이죠. 태생적으로 수많은 변수와 갈등에 의해 고통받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감독인 브레이디 코벳이 이전 연출작에서 겪은 감독과 제작자 간의 극심한 갈등에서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하죠. 브루탈리스트 자체도 정말 험난한 과정 끝에 겨우 만들어진 영화라고 하는데요. 코로나로 제작이 취소될 뻔했고 촬영 중에도 폐렴에 걸려서 링게를 달고 찍었다니 굉장히 자전적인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을 인내하며 만들어낸 브루탈리스트는 베니스와 골든글로브에서 연이어 수상하고 이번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열 개 부문에 노미네이트 되었습니다. 라슬로는 영원을 바라보며 건물을 지었습니다. 과연 브루탈리스트는 두고두고 기억될 명작으로 남게 될까요? 지금까지 앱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